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유와공감 마케터 성현입니다. 오늘 드디어 5분 만에 읽어드립니다가 돌아왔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책은 바로 시뮬레이티드입니다. 캘큐레이티드 시리즈의 두 번째 이야기고요. 여러분 드디어 캘큐레이티드 시리즈 두 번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. 네, 이 시뮬레이티드는요, 1권의 엔딩 후에 임무를 수행하게 된 임무 수행 중이던 카이의 행방이 묘연해지면서 이야기가 전개되는데요. 이 카이의 행방이 묘연해지는 바로 이때, 이 순간, 바로 그때 <laughs> 수상한 해커로부터 조에게 연락이 오게 됩니다. 카이의 행방을 알고 싶어? 이 물음에 조는 당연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이 해커를 만나서는 안 된다, 접촉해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을 분명히 충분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주인공 조는 이 해커를 만나기로 하고요. 본인도 조도 수행해야 하는 임무가 있었기 때문에 그 임무를 수행하면서 카이도 구하고 해커도 만나고 그래서 모든 의무를 풀어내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. 그렇게 여정을 떠나게 된 조, 당연히 해커를 만나게 되었고요. 이 해커의 정체는 바로바로 빠밤! 여러분 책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해커의 정체가 이 2권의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해커의 정체에 주목하시면서 읽어주시면 되겠고, 그리고 이 해커가 여러분 북트레일러 보셨습니까? 북트레일러에 나오는 이런 대사가 있다고 싶은 그 대사, 그 대사의 주인공이 바로 이 해커입니다. 난 13살 때부터 너에게 키스하고 싶었어. 네, 굉장히 로맨스가 팡팡 터질 것 같지 않습니까?
Wow.
맞습니다, 여러분. 시뮬레이티드는 조가 카이와 의문의 이 해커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긴장감을 가지고 조마조마한 상태에서 마구 뒤흔들리는 내용이 있습니다. 물론 조는 임무도 수행하고요. 그리고 이제 로맨스도 꿈꾸게 되는데요. 이 임무 수행과 로맨스 이 두 가지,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주인공들이 임무를 수행하면서 일을 진행해 가면서 사건을 해결해 가면서 벌어지게 되는 숨어있는 그 이야기들이 굉장히 흥미진진하고요.
Wow.
그 감정선을 따라가는 것 또한 굉장히 재밌습니다. 그래서 이 캘큐레이티드 시리즈의 두 번째 이야기 시뮬레이티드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